림버스 컴퍼니는 턴제 전략 게임입니다. 화려한 타격, 각종 기믹을 가진 적과의 전투를 해야 하는 여러분은 이제부터 시계가 될 겁니다. 무슨 소리냐고요? 말 그대로입니다. 머리가 시계이기 때문이죠. 그의 이름은 시계, 아니 단테. 중요한 게 아니니 넘어가고 시작은 이렇습니다. 동물에게 습격당하는 단테.
째깍대는 소리가 빨라지는 걸 보니 아파하기는 하나 봐.
죽을 위기에 처해 있는 상황과 그때 나타난 버스.
어떻게 여기까지 굴러들어왔지?
조난당한 버스인가 본데? 하, 길을 잘못 든 죗값은 생각보다 무거울 테.
여전히 내 눈이 틀림없다면 당신은 영광의 항구에 이르겠지. 어두운 숲에서 길을 잃었군요. 하지만 당신은 두렵지 않았어요. 왜일까요? 그래요. 이제 그 형상을 되뇌면서 제가 하는 말을 마음으로 외치세요. 너의 별을 따라가거라. 걱정하지 마세요. 정말로 심장을 못 쓰게 된 게 아니니까. 이것으로 계약은 완료되었습니다.
버스에서 나타난 파우스트는 단테와 계약을 맺습니다.
어디 위치하는지에 따라 달렸습니다. 잘 부탁드려요.
정말 이걸로 된 건가요?
사과 한 알이 떨어졌소.
아, 이 사람은 아직도 이상한 소리만 하네.
찌뿌둥해. 이제 움직여도 되는 거지?
뭐 몸을 풀어보는 것도 나쁘진 않겠지.
불쌍하게 나뒹굴고 있는 저것은 뭐지? 우리의 마지막 대원이 될 자인가?
아, 말 조심하는 게 좋을걸.
그 후 나타난 정체불명 이들은 상황을 해결해 줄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둘씩 죽어갔고
이상적이지 않소.
아, 처음부터 말이 안 되는 싸움이라고 생각했는데.
다들 장난해? 난 시작도.
이겨준다는 말은 안 했어요. 그리고 저만 남았네요. 비장의 수라기보단 그저 별을 <laughs> 따라가는 거죠.
단체로 자살놀이라도 하는 건가? 썩 유쾌하진 않군.
도움이 되지 않는 그들에게 실망한 것도 잠시, 나타난 압도적인 폭력.
뱀에게 전해라, 거짓 사자. 이건 막을 수 없는 흐름이라고.
붉은색. 왜?
내가 왜 팔다리만 잘라낸 줄 아나? 그래야 사지 멀쩡한 네가 저들을 데리고 허둥지둥 이곳을 벗어날 테니까. 달아난 팔과 다리를 대체해줄 놈이 너밖에 없으니.
붉은 시선.
그렇게 노려보지 마. 네 놈들이 해놓은 짓에 비하면 별것도 아니잖아. 그 정도 부상이면 위에서도 충분히 할 일 했다고 생각할 거다. 훈장처럼 여기라고. 아니면 여기서 명줄을 놓고 싶은가? 늦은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, 단테. 우리에게 필요한 건 오직 되돌릴 시간뿐이니까.
단테의 힘으로 되살아난 수감자들은 관리자 단테와 함께 임무를 수행할 것입니다.
앞으로도 끝내주게 고통스러울 겁니다, 단테.
벌레인간 그레고르,
부를게. 당신도 나를 로자라고 불러.
도박광 로자, 불안정한 싱클레어,
더 해야 할 말이 있나요? 회사는 처음이라.
이상이라 하오.
이상은 이상이요.
이상이요.
상식인 이스마엘.
당신 덕택에 동강난 몸이 돌아왔다고 들었어요. 앞으로도 잘 부탁해요.
히스클리프, 멋대로 부수고 깨부수는 일은 전문으로 하고 다녔지.
분노조절장애 히스클리프. 정의로운 해결사 돈키호테.
그대와 함께 꿈을 향해 달려갈 해결사지. 잘 부탁하네.
편견 없는 홍루.
우와, 당신 그 머리 근사한데요? 요새 유행하는 모델인가 보죠?
료슈.
요로슈쿠 로슈.
요르슈쿠.
뫼르소, 그렇게 불러주시겠습니까?
깍듯한 뫼르소. 교활한 오티스.
제가 마지막이네요. 파우스트입니다.
천재 파우스트.
당신의 인생 중 한 번 만날까 말까 한 천재죠.
머리와 기억을 찾기 위해 단테는 수감자들을 이끌고 지옥으로 향하게 됩니다. 앞으로 그들이 만나게 될 것은 벌레로 변한 인간, 운을 시험하는 가혹한 시련, 갑자기 나타난 적, 환상체로 변한 동료. 실패하면 꾸짖는 상사, 아니, 죽이려는 상사.
황금가지를 빼앗기고 당당히도 복귀했군. 나의 과대평가였나?
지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지금까지 림버스 컴퍼니였습니다.